목마른 자가 우물을 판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추운 지역에 있는 나라들 중 선진국이 많은 반면 자원이 풍부하고 기후가 온화한 지역에 있는 나라들 중에는 오히려 후진국이 많다는 사실이 이를 증명합니다. 추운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열악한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를 쓰지만 자연 환경의 축복을 받은 온화한 지역의 사람들은 애쓰고 힘쓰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으니까 자연이 게을러진 까닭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통이 심할수록 고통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등이 따뜻하고 배부르게 되면 신앙생활에서 게을러지기 쉽습니다. 이러므로 고난을 오히려 감사하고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다운로드 찰칵 구독자님 반갑게 댓글 달린 알림 소리 마음 설레게 오늘도 수고했다 손 들고 파이팅 외쳐요. 세상에 빛나는 빈튜버의 열정.